뿌리는 드라이버샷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선 뿌리는 드라이버샷은 이 클럽을 휘두를 때 이렇게 막힘이 없어야만 우리가 시원하게 뿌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할 게 내 명치와 헤드, 명치가 헤드보다 뒤쪽에 있어야만 우리가 뿌리는 샷을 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아. 아.
자, 그러면 명치를 뒤에 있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많은 방법들을 사용을 합니다. 뭐 조금 더 내가 몸 쪽에 뒤쪽에 두기도 하고요.
맞아요.
그리고
네.
네.
안 나가려고 굉장히 노력을 해요.
네.
자, 그래도 공을 치게 되면 상체는 다시 앞쪽으로 이렇게 명치가 앞쪽으로 헤드와 같이 가거나 뒤로 가죠.
맞아요.
자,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 아주 간단하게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
우선 첫 번째로 어드레스 자세요.
어드레스.
어드레스를 할 때 우리가 보통 어드레스를 할 때 이렇게 공을 바라보고 어드레스를 해요. 자, 그러면 내 명치는 이렇게 앞쪽 정면을 바라보고 있어요. 앞쪽을 바라보고 있는데 여기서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다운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하체가 먼저 앞쪽으로 나가면서 상체가 약간 뒤쪽으로 오게 되는 이러한 느낌으로 명치를 뒤쪽에 두게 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연습량이 적으면 절대 이 스윙을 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리 내가 뒤쪽으로 두려고 해도 뒤쪽으로 이렇게 명치를 둔다고 해도 체중을 뒤쪽으로 가면서 둘 수는 있으나 하체가 먼저 앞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상체가 명치가 뒤쪽에 있긴 힘들어요.
어.
자, 이럴 때는 어드레스를 이렇게 앞쪽, 명치가 앞쪽을 바라보게 하는 것이 아닌 오른쪽을 향하게 해서 이렇게 우측으로 두고 한번 시작을 해보자는 거죠.
아, 우양우.
지금이 어드레스예요?
네네네.
지금이 어드레스는 너무 이상해 보일 거예요.
오.
야.
자, 앞으로 나란히를 해서요.
네.
이렇게. 그리고 우측으로 돌려요. 오른발 쪽으로.
우측으로 돌려요.
여기서 내려요.
거기서
그러면 확실하게 내 명치는 우측을 향하고 있어요.
네.
네.
이때 여기서 내 명치를 잠깐 여기다가 두고 헤드를 공 우측으로 옮기는 거예요. 한 뼘 정도. 이렇게, 이렇게.
오.
됐어요, 됐어요.
그러면 어때? 명치 우측이죠?
네.
네.
우측에 있어요.
네.
그러면 어드레스 때 이렇게 한다고? 라고 하면 굉장히 뭐 약간 삐딱한 느낌, 뒤틀린 느낌이 들게 됩니다.
네.
이 동작이 바로 우리는 임팩트 동작을 그냥 만들어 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아.
아.
임팩트가 우리가 이렇게 상체에 이렇게 뒤쪽에 있고요. 자, 이러한 임팩트를 만들죠. 이러한 느낌이에요.
네.
자, 이 느낌을 그대로 어드레스에서 그냥 임팩트를 만들어 놓고 치자라는 거예요.
음.
자, 그런데 왜 앞으로 나란히를 하고 우측으로 돌려서 해야 되느냐? 그 이유는 여기서 명치를 돌리면 몸이 찌그러져요.
네.
네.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요.
아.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나란히 우측발 내리고 헤드.
위에서 오른쪽 내리기.
좀 자연스러워 보이지만 이조차도 사실 많은 골퍼분들을 시켜보면 쉽지가 않습니다.
아.
아, 맞아요.
하나, 둘, 내리고 명치.
둘, 셋.
자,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내 몸이 명치가 우측에 있게 되고요. 자, 여기서 좋은 점은 이미 우리가 명치가 이쪽 우측에 있다라는 거는 이미 백스윙을 진행할 때 정도의 테이커의 동작 정도의 명치가 우측으로 진행이 돼 있기 때문에 백스윙을 하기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자, 그러면 자, 제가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의 스윙, 자, 여기서 우리가 시작을 해보게 되면 여기서 내 명치를 돌리고 이렇게 스윙을 해야
어.
샤.
하고요. 자, 우측으로 이번에는
미리 만들어 놓고.
가서 네.
우측으로 만들어 놓고
네.
네.
오른쪽으로 우측으로 나란히 우측 발 두고 여기다가 두고 한번 쳐볼게요.
네.
여기다가 두고 임팩트 자세 두고 그러면 백스윙이 올라가기가 쉬워지고 자, 그렇게 되면
어.
오.
이미 회전을 만들어 놓고 해서 백스윙 회전 안 되는 분들 너무 좋을 것
네, 회전을 많이 만들어 놨죠.
그러게요.
같아요.
그리고 또 본 게 있어요.
네.
네.
헤드가 상당히 빠르게 갑니다.
아.
오.
그렇죠.
네, 확실히 몸을 뒤에 남겨놓고 헤드를 먼저 보낸다. 저희가 무슨 핸들을 던져라 던져라 하는 이런 표현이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있잖아요. 근데 그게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될 것 같다라는 느낌?
네, 그런
어.
네.
이미지가 확실하죠.
네.
맞습니다. 그 부분을 제가 약간 노리고 이 어드레스를 하나, 둘, 우측 발 이렇게 그러면 백스윙이 회전이 잘 될 거고요. 자, 회전이 잘 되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다운스윙을 할 때 왼쪽 축이 잘 지탱이 되기가 쉽습니다.
네.
네.
음.
우선은 회전이 돼야 축이 지탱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자, 앞으로 나란히 돌리고 익숙해지시면은 그냥 나란히를 하지 않으셔도 그냥 어드레스 섰을 때 저희 선수들처럼 살짝 이렇게 뒤틀린 어드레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돌리고 내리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나란히 우측, 여기서 살짝 우측에 둔 상태에서
어.
샤.
어떻게 보면은 하나를 했는데 세 가지가 따라오네요.
와.
네.
헤드도 던질 수 있고 백스윙 때 회전도 쉬워지고 다운스윙 때 왼발 중심축도 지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 이 레슨을 듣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은 지금 다 따라하실 것 같아요.
지금 일어나셔야죠.
네.
TV 앞에서 나오셔야 됩니다.
일어나시고 지금 일어나서
그렇죠.
네.
우양우 땅에 떨고 공에 가져 있어 이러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할 것 같아요.
여기서 요렇게. 아, 좋죠.
<laughs> 자, 맞습니다.
정말 예.
그렇게 마무리를 하셔야 자연스러워져요.
네.
자, 아무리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하라고 해도 지금 우리 공프로님 아주 잘 따라해 주셨는데 이렇게 하라고 해도 헤드를 가져오면 다들 몸이 같이 와요.
다시 와요. 네.
거의 명치는 앞쪽으로 오게 됩니다. 오기가 쉬워요. 이렇게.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천천히 잘 지켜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옆쪽으로 오는 느낌이 나면서 어드레스, 명치가 살짝 우측으로 간 자연스러운 어드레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만 우리가 백스윙 회전이 쉽고요. 그리고 그래야만 왼쪽 축이 잘 잡힐 수 있는 좋은 어드레스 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이 어드레스를 했는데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그럼 다운스윙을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선 어드레스 한 가지가 달라만 줘도 굉장히 전체적인 스윙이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내 스윙이 약간은 좀 삐딱한 느낌이에요. 우측으로 뒤틀려 있기 때문에 백스윙 회전이 많아지고요. 많아졌기 때문에 다운스윙을 할 때 왼쪽 축이 잡히면서 그대로 이렇게 몸쪽으로 붙어 내려오는, 팔꿈치가 내 몸 쪽으로 쭉 이렇게 붙어 내려오는 다운스윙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자, 이러한 다운스윙이 처음에는 굉장히 좀 불편할 수 있고 어색할 수가 있습니다.
어.
자, 그 이유는 우리가 백스윙 스윙을 이렇게 했다가 여기서 내 명치를 한번 돌려볼게요. 좌측으로 이렇게 같이 돌려주시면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그냥 좌측으로 돌리면서 상체가 좀 나가서 치는 게 훨씬 더 좀 가벼울 수 있고 쉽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명치를 엉덩이, 백스윙을 회전한 상태에서 그대로 클럽을 되돌리게 되면 굉장히 좁은 느낌이 들 수밖에 없어요. 다운스윙이 좁아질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팔이 조금 무언가 힘이 들어가고 좀 둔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연습을 잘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스윙을 할 때 두 번째 동작은 다운스윙을 할 때 여기서 내 엉덩이가 좌측으로 돌아가서 명치가 앞쪽으로 나가지 않을 수 있도록 이 엉덩이를 잘 목표, 왼쪽 엉덩이를 목표 방향 쪽으로 잘 향한 상태에 지탱을 꼭 해주셔야 해요. 지탱을 한 상태에서 클럽을 되돌려봐요. 천천히 느껴봅니다. 이런 느낌이죠.
어.
지금 저렇게 헤드를 되돌리는 동작에서 많은 분들이 뒷땅이 많이 나셨을 거예요.
지금 네.
맞아요.
그러니깐요.
네, 저게 정말 딜레마일 수도 있어요.
뒷땅이 나요. 그리고 이 동작을 하라고 하면은 다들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니, 여기서 어떻게 돌려요? 내 몸을 돌리면 돌리는데 여기서 어떻게 헤드를 돌려요?
음. 네.
자, 그래서 이 팔이 움직입니다. 자, 이걸 알아주셔야 돼요. 이거는 내 팔이고 내 팔을 이쪽으로 돌릴 수가 있어요.
네.
그런데 지금까지 백스윙 내가 상체를 그냥 같이 돌리면, 명치를 돌리면 팔이 이렇게 따라 내려와졌기 때문에 백스윙을 갔다 엉덩이를 그대로 지탱을 하게 되면 굉장히 불편하고 좀 답답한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때 우리가 천천히 다운스윙을 해주면서 팔꿈치는 옆구리, 그리고 헤드를 계속 옆으로, 공 옆으로 와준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팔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습량, 아까 전에 우리 공프로가 얘기해줬잖아요. 연습량이 필요합니다. 연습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팔이 올 때까지, 여기가 어색하지 않을 때까지만 와줄 수 있다면 좋은 샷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걸 생각해 주세요.
네.
그래서 저는 요거 연습할 때
그러면은
네.
아예 양발을 붙여놓고도 많이 했어요. 그러면 당연히 팔이 지나가야지만 우리가 스윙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응.
어.
처음에는 뭔가 다운스윙할 때 뒷땅 치는 거 아니야, 공간 없지 않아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로 해보면요. 사실 공간은 다 있고요. 팔은 다 휘둘러집니다. 자신 있게 오히려 속도가 감속돼서 멈추지만 않는다면 충분히 오히려 드라이버에 적합한 스윙이 나올 수가 있죠.
맞아요. 네, 지금 이야기해 준 것처럼 내 몸이 잡혀있는 상태에서 헤드를 그대로 보내게 돼도 오른발이 그냥 붙어있는 상태가 내 몸이 좀 잡혀있는 상태가 되겠죠. 여기서 클럽을 이렇게 던져줘야만 우리는 휘두르는 스윙을 할 수가 있다.
어.
그래서 백스윙을 가고요. 엉덩이 그대로 지탱한 상태에서 한번 쳐볼게요. 엉덩이 지탱.
Good
확실히
Good
shot.
최대한.
시원한 스윙이
shot.
네.
나오네요.
네. 그리고 이 동작이 어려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아마추어.
왜 그럴까요?
이 성인이 돼서요. 이제 만 17세 이상이 넘어간 이제 모든 일반 아마추어 분들이 과연 평상시에 이런 동작을 언제 할까요?
그러니까요.
아.
맞아요.
네.
예, 우측으로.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앉아있고 일어나고 상하 운동, 위아래 이런 동작만 하기 때문에 약간의 기울기나 옆에서 팔을 뭐 넣는다, 뿌려준다에 대한 동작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어색한 것 같아요.
어색하죠.
음.
그래서 네.
어색하고 이미 딱 저희는 사실 이 동작을 지금까지 많이 했어요.
네.
그런데 여기서 그대로 우측으로 이렇게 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뭔가 좀 삐딱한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자, 그런데 이런 느낌을 줘야만 우리는 임팩트 때 이러한 느낌으로 헤드를 던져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다운스윙을 잘 생각하면서 한번 다시 해볼게요. 엉덩이.
Good shot.
이런 느낌이죠.
아, 나이스.
Good shot.
다운스윙의 느낌도 정말 중요하네요.
네.
그러면 뭔가 다운스윙 했으니까 팔로스루에서도 좀 비밀이 있을 것 같아요.
팔로스루 동작 이제 중요하죠.
네.
그렇죠.
저희 선수들은 뭐 익숙하지만 팔로스루 동작, 다운스윙 엉덩이 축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왔어요. 자, 이때 여기서 그냥 헤드만 놔준다고 던져준다고 사실 헤드가 앞쪽으로 그냥 원을 그리면서 가주지는 않습니다.
네.
어떻게 해야 될지 알아야 되는 건데, 자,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팔로스루 동작은요, 클럽이 지나가야 되고 그리고 이 헤드가 이렇게 동그란 원을 그려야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원을 그리기 위해서는 지금 저의 이 손의 움직임을 보여주시죠.
네.
자, 그립 끝이 지금 약간 바닥을 향해 있어요.
다시 코킹이.
자, 바닥을 향해 있는 상태가 된다면 이 클럽을 봐주세요. 여기서 바닥, 그립 끝이 팔로스루 동작에서 바닥. 그렇게 되면 이 헤드가 원을 툭 그려주면서 어때요? 잘 빠져나가는 게 보여지세요?
빠져나가요.
네.
아까 말한 그 공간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빠져나가죠. 그렇죠. 맞아요. 공간이 탁 유지되면서 그립 끝이 앞쪽으로 아래를 보면서 빠져나갔어요.
어.
이렇게 돼야만 이 헤드는 동그란 원을 그릴 수 있다. 그래서 헤드를 쭉 내보내주면서 그립 끝을 아래를 향하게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게 되면 마무리가 팔로스루가 나오게 되는데요. 자, 그러면 그립 끝만 생각을 하면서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그립 끝.
어.
조금 빠져나가는 느낌이 났나요?
네.
상당히 빠져나가는 샷으로만 공을 맞춰도 지금 보면 뭐 거리가 그래도 충분히 나가는 걸 보실 수 있죠.
네.
네. 자, 이렇게 그립 끝이 앞쪽으로 나가면 결국에는 자, 뭔가 그립 끝이 바닥을 본다고 라고 하는 건 굉장히 기본 동작이에요. 우리가 백스윙을 했을 때 가볍게 바닥을 바라보고 있죠. 그리고 팔로스루 동작을 했을 때 바닥을 바라보고 있어요.
네.
약간 양쪽이 대칭 동작이 이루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이렇게 큰 스윙을 하지 않고도 우리가 원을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음. 맞아요.
아.
지금 저는 큰 스윙을 하지 않았고요. 양쪽으로 대칭 동작만 했어도 지금 풀스윙을 했을 때와 크게 차이 없는 거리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걸 보셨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네, 이렇게 양쪽이 대칭이 잘 이루어지고요. 이렇게 그립 끝이 바닥을 바라보게 된다라면 팔로스루가 쭉 앞쪽으로 치고 나가게 되면서 우리는 동그란 원을 시원한 드라이브를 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느낌이죠.
Good shot.
보통 이제 원을 그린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요. 정말 크게 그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쵸. 그래서 일부러
그러니까 아크를 크게 만들어라 뭐 이런
네.
뻗어주잖아요.
네.
얘기들 때문에요.
아크를 크게만 그리려고 하시다 보니까 이 팔이 원을 그리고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음.
맞아요. 헤드가 느리죠.
헤드가 원이 안 그려져요.
아.
헤드가 느려요.
네, 헤드가 그려져야 되는데 이 손으로 우리가 이 그립을 잡고 있잖아요. 근데 이 골프에서 잡고 있는 손으로 뭔가를 다 하려고 한단 말이죠. 네, 네네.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어떤 것 때문인지 아세요?
어떤 건데요?
우리 공태현 프로도 스윙을 하면 딱 사진을 찍어요.
네.
사진을 찍으면 팔로스루에서 가장 멋있는 사진 있죠.
<laughs> 저희가
사진 있잖아요. 딱 여기서
<laughs> 쭉
잘못했다.
팔이
저희가
뻗어주죠.
쫙
잘못했네요.
<laughs>
뻗어주면서 자, 이렇게 스윙해요.
네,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공이 이만큼 가요.
네,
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가 이렇게 사진에서 보여지는 이렇게 뻗어지는 이 동작은 우리가 이 클럽을 이렇게 되돌리기 그 직전에서 찍힌 거예요.
맞아요.
아.
거기를 이렇게 우리가 정말 쭉 뻗은 게 아니라.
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쭉 뻗으려고 하는 골퍼분들을 보면 제가 어제도 레슨을 하면서 영상을 찍었는데 팔이 오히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맞아요.
그렇죠.
헤드가 못
과하게 돼
왼팔이 또
쫓아와요.
있죠.
도망가죠 또.
네, 이 헤드와 공과 마찰이 생기면서 우리는 여기서 과감하게 이 클럽을 낚아채는 듯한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확 지나가 줘야만 훨씬 더 강한 힘을 이 헤드가 공에 마찰이 될 때 그 힘이 물러서지 않고 쭉 낚아챈다라는 느낌을 내줘야만 우리는 더 공을 멀리 칠 수 있다라는 걸 꼭 알아주셔야 해요. 그래야만 끊김이 없고 시원하게 스윙을 할 수가 있죠. 저도 오늘 좀 시원하게 맞지 않는데 한번 시원하게 한번 쳐볼게요.
네.
네.
자, 에어컨 온도를 좀 낮춰주시면 네, 좀
아, good
네.
시원하게. 아, good shot이죠.
shot. 네.
아, 김태훈 프로의 방해를 그래도 어느 정도
예.
<laughs>
네.
이겨냈습니다.
아, 이겨냈어요.
네.
네.
아, 땀이 다 식었네요.
나이스.
예, 아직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백스윙에도 코킹이 있잖아요.
네네.
팔로스루에도 코킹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팔로스루도 내가 백스윙 코킹만 생각하지 말고 치고 나서의 코킹도 생각을 해줘야 된다.
아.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네요.
너무 좋은 얘기예요. 왜 백스윙은 코킹을 하는데 왜 팔로스는 자꾸 뻗으려고 하세요?
그러니까요.
<laughs>
여기도 접어주셔야 이렇게 박프로 이야기처럼 접어주시면서 낚아채 주셔야 시원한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 저도 그러면은 시원한 스윙 한번 보여드리고 제가 연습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네. 네.
네.
아, good shot.
오!
아, 좋아요.
야.
이번에는 좀 시원했나요?
좀 많이 시원했는데요. 좀 추운데요.
볼스피드 62가 훌쩍 넘었고요.
오호, 춥습니다.
한여름에 계곡에 발을 담근 기분입니다.
됐습니다.
깔끔합니다.
아.
이제 만족합니다. 자, 이제 다음 레슨.
네.
<laughs> 네.
자, 이제 연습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네.
네.
자, 연습 방법, 이 연습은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오.
그리고 사실 이 연습 방법은 저희 선수들은 그냥 가만히 있을 때 워낙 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연습을 했기도 하고 가만히 있질 않아요. 이 클럽을 가지고 좀 가지고 놀아요. 뭐 이런 느낌으로.
아, 그럼요.
자, 이렇게 많이 돌려요.
네.
돌리기도 하고 뭐 가끔 날리기도 하고. 자, 그러면 지금 제 손을 봐주시면 손목이 굉장히 부드럽게 잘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 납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런 느낌으로. 자, 이렇게 헤드를 잘 돌려줄 수 있으면 우리는 시원하게 뿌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느낌을 잘 느껴주셔야 하는데 이렇게 돌리기 위해서는, 막힘이 없기 위해서는 우선은 저는 헤드를 이렇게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돌려봤지만 반대로 잡아주세요. 그래야 잘 돌아가요.
네.
자, 잘 돌아가기도 하고요. 여기서 제가 이 뒤로 잡은 상태에서 약간 오른발에 둘게요. 이렇게.
네.
자, 그 이유는 만약에 우리가 어드레스를 할 때 드라이버를 칠 때는 체중을 어디다 두죠?
상체 닫아주죠.
오른발이에요?
오른쪽.
우측이죠.
네.
자, 그러면 어프로치나 웨지를 할 때는 약간 왼쪽이죠.
왼쪽이죠?
자, 그러면은 이 클럽을 왼쪽에 두고 제가 한번 돌려볼게요.
뭔가 불편해 보여요?
약간 어떻게 될까요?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죠.
네.
네.
그렇죠.
네, 웨지나 뭐 이런 스윙은 약간 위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와야겠죠.
네.
근데 드라이버는 체중 우측으로 두는 이유가 이렇게 두 쪽으로 두는 이유가 전혀 다른 느낌으로 그려질 거예요.
네.
원을 그리는 거예요. 그립 끝으로 이렇게 원 동그라미. 그러면 지금 어떻게 느껴질까요?
약간 올려치는 느낌이네요.
그렇죠. 아,
예.
아,
역시. 아, 역시.
아, 오늘
우등생입니다. 예.
<laughs>
네, 올라가고 있어요. 자, 이때 중요한 게 뭔가 하면 원을 그릴 때 내 손목의 부드러움을 자꾸 느껴주세요. 예, 손목이 부드럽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그리고 특히 오른손이 내려오는 것이 아닌 위로, 위쪽으로 탕, 탕, 탕 이렇게 쳐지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원을 그려주시는 거예요. 오른발에서 해주셔야 내 명치를 명치보다 헤드가 먼저 이렇게 휘둘러질 수 있습니다.
네.
이 느낌을 느끼고 느끼고 느끼다가 여기서 우리가 스윙을 좀 크게 하게 되면 이런 느낌인 거예요. 자, 원이 동그라미, 약간 내 몸이 우측에 있는 상태에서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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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지금까지 했었던 우리 세 가지 어드레스 그리고 다운스윙, 팔로스루까지 모든 동작이 여기에 다 포함이 돼 있는 연습 방법이라는 거예요. 이 느낌을 그대로 연결을 하게 되면요. 자, 그러면 이런 느낌이 되겠죠. 원을 그리고 손목도 가볍게 풀었어요. 그러면 스윙이 이렇게 약간 위쪽으로 휘둘러지겠구나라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고요. 자, 이 느낌으로 스윙 한번 해볼게요.
Good shot.
아, good shot.
시원하네요.
자, 지금 좀 덜 시원했죠?
네.
네.
<laughs>
네. 자, 이런 느낌으로 우리가 연습을 해주시면 손목을, 저는 사실 제가 지금 계속 뒤쪽으로 이렇게 하는 연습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걸 너무 많이 해서 저는 반대로 해야 돼요. 저는 칠 때 사실 몸이 많이 뒤쪽, 이걸 너무 많이
아.
어.
알려드리고 이제 연습을 하다 보니까 저는 맞을 때 뒤쪽으로 가서 거리 손실이 있거든요.
뒤에 많이 남아서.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시원하지 않은 거예요. 저는 <laughs> 명치가 좀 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네. <laughs>
네.
네.
자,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 그렇지만 우리 SBS 시청자 골퍼분들은 이렇게 명치를 뒤에 둔 상태에서 손을 돌리고 쳐야만 시원하게 이렇게 던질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Good shot.
자, 모두 시원한 샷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네, 됐습니다.
갑니다. 야.
저도 한번 쳐볼까요?
아, good shot.
아니요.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추워지면 안 되니까요.
네. 아, 정말로 오늘 이 배재희 프로에게 저희가 시원하게 드라이버 샷을 좀 뿌릴 수 있는 그 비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오늘 레슨 핵심 포인트 간략하게 정리했습니다.